2018 5 30. 선고 2017-21411 판결 정산금 등. 1. 당사자 사이에 항소 취하의 합의가 있는데도 항소 취하서가 제출되지 않는 경우 상대방이 이를 항변으로 주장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및 이때 법원이 취하여야 할 조치 슬래시 항소심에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을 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슬래시 항소심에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 신청이 있었으나 그 시점에 항소 취하서가 법원에 제출되지 않은 경우 법원이 취하여야 할 조치 슬래시 항소심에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이 적법하게 이루어진 경우 항소심의 심판 대상 및 이때 항소심이 제1심 판결이 있음을 전제로 항소각하 판결을 할 수 있는지 여부, 소급. 이 분쟁의 대상인 법률관계 자체에 관한 착오를 이유로 화해계약을 취소할 수 있는지 여부, 소급. 판결요지. 1. 당사자 사이에 항소 취하의 합의가 있는데도 항소 취하서가 제출되지 않는 경우 상대방은 이를 항변으로 주장할 수 있고, 이 경우 항소심법원은 항소의 이익이 없다고 보아 그 항소를 각하함이 원칙이다. 청구의 교환적 변경은 기존 청구의 소송 계속을 소멸시키고 새로운 청구에 대하여 법원의 판단을 받고자 하는 소송법상 행위이다. 항소심의 소송 절차에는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제1심의 소송 절차에 관한 규정이 준용되므로 민사소송법 제408조 항소심에서도 청구의 교환적 변경을 할 수 있다. 청구의 변경 신청이나 항소 취하는 법원에 대한 소송행위로서 청구 취지의 변경은 서면으로 신청하여야 하고 민사소송법 제262조 제2항 항소 취하는 서면으로 하는 것이 원칙이나 변론 또는 변론준비기일에서 말로 할 수도 있다. 민사소송법 제393조 제2항 제266조 제3항. 항소심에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 신청이 있는 경우 그 시점에 항소 취하서가 법원에 제출되지 않은 이상 법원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민사소송법 제262조에서 정한 청구 변경의 요건을 갖추었는지에 따라 허가 여부를 결정하면 된다. 항소심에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이 적법하게 이루어지면 청구의 교환적 변경에 따라 항소심의 심판 대상이었던 제1심 판결이 실효되고 항소심의 심판 대상은 새로운 청구로 바뀐다. 이러한 경우 항소심은 제1심 판결이 있음을 전제로 한 항소각하 판결을 할 수 없고 사실상 제1심으로서 새로운 청구의 당부를 판단하여야 한다.
이 화해계약이 성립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창설적 효력에 따라 종전의 법률관계를 바탕으로 한 권리의무관계는 소멸하고 계약 당사자 사이에 종전의 법률관계가 어떠하였는지를 묻지 않고 화해계약에 따라 새로운 법률관계가 생긴다. 따라서 화해계약의 의사표시에 착오가 있더라도 이것이 당사자의 자격이나 화해계약의 대상인 분쟁 이외의 사항에 관한 것이 아니고 분쟁의 대상인 법률관계 자체에 관한 것일 때에는 이를 취소할 수 없다.